안녕하세요. 시그니처 성형외과 원장 이민재입니다. 저는 만약에 저한테 넣는다고 하면은 조금이라도 티가 좀 덜 나는 게 좋아서 아무래도 필러가 좀 말랑말랑하고 좀 부드러운 거를 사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채우는 물질이라는 뜻에서 이제 필러인데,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보충제, 볼륨을 주는 보완제, 이런 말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몸에 있는 물질이든 아니면은 만들어진 물질이든 간에 볼륨을 주고 뭔가 주름을 펴주는 물질 자체를 다 통틀어서 이제 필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필러의 종류가 많은 이유는 몸에 넣어서 볼륨을 주는 목적은 똑같지만 성분이라던가 만드는 회사, 그리고 그 회사에서 붙이는 명칭이 다르기 때문에 필러 종류가 좀 다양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히알루론산 필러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부위라던가 목적에 따라서 필러의 부드러운 정도, 입자의 크기가 달라져요. 필러가 들어가는 부위의 바닥면이 뼈로 되어 있는 부분들에서는 이런 필러가 들어가서 구조를 세워주는 역할을 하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바닥면이 뼈기 때문에 조금 더 필러가 들어갔을 때 좀 더 볼륨을 주는 느낌을 줄 수 있는 부위예요. 그래서 이마, 코, 턱, 팔자 이런 부분은 이제 필러의 입자가 좀 크고 단단한 필러를 좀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외에 이제 애교라던가 눈밑고랑 그리고 입술 이런 부분들은 넣는 부분이 연조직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죠. 이런 부분에 넣을 때는 아까 설명드린 거하고 반대로 조금 입자 크기가 작고 좀 부드러운 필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사용해 본 히알루론산 필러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채움 필러가 조금 입자의 크기가 단단하고 볼륨을 만드는데 조금 더 효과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레스틸렌 필러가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이 있어요. 구조를 세워주는 거는 조금 약하지만 조금 더 자연스럽고 웬만해서는 좀 경계라던가 티가 나지 않는 장점이 좀 있습니다. 입술, 애교, 눈밑고랑 이런 부분은 좀 피부가 얇다 보니까 두꺼운 필러가 피부 쪽으로 얇게 들어갈 경우에는 필러의 윤곽이 보인다던가 울퉁불퉁해 보이는 부작용이 있을 수 있어요. 그거 외에는 뭐 크게 문제가 생기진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제 봤을 때는 필러를 했을 때 웬만해서는 문제가 안 생기는 부분은 턱이 웬만해서는 문제가 잘 안 생겨요. 그리고 광대 밑에 옆볼을 채워 넣는 경우에도 피부하고 안쪽에 있는 인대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누구나 좀 들어가 있고, 여기를 채웠을 때는 인상이 좀 더 부드러워지고 안면 윤곽이 좀 더 예뻐지는 효과가 있어요. 이 부분은 웬만해서는 좀 만족도가 높은 부분이라고 생각이 돼요. 제가 봤을 때는 뭐 한 90% 넘게 얼굴에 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흔히 하는 필러 부분들은 다 하셔도 크게 문제가 없는 부분들이에요. 얼굴 필러 외에 몸에서 다른 부분들, 가슴이라던가 엉덩이 이런 부분들은 소량을 채우는 거는 크게 문제는 없지만, 아무래도 이게 볼륨을 주려다 보면은 많은 양의 필러가 들어갈 수밖에 없고, 널리 사용하는 히알루론산 필러가 아닌 다른 성분의 필러를 사용하는 경우들이 조금 종종 있었어요. 그런 경우에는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필러가 좀 뭉칠 수 있기 때문에 다량이 들어가다 보면 아무래도 좀 그런 문제가 있어서 엉덩이라던가 가슴 부분은 주의를 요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환자가 원하는 부분을 잘 들어보고 거기에 맞춰서 적당한 모양을 만드는 게 시술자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필러가 잘 된 모양을 봤다고 하시면은 제가 봤을 때는 같은 선생님을 찾아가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